정호영의 오늘도 요리.
요리 <laughs>
<laughs> 아, 저를 잘 모르시겠죠?
해주셔야죠. 예.
사실은 6년 전만 해도 제가 우리 정호영 셰프님을 픽업할 정도로 부동호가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은 뭐 완전히 이렇게 된, 저는 저희 여행 업계에서는 그나마 조금 인지도를 갖고 있는 여행 작가 노중훈이라고 합니다.
아, 그때 진짜. 와우. 아이, 그러진 않고요, 그냥.
반갑습니다. 저 데리고 온 애들이에요. 네네.
오늘은 이제 어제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덥잖아요, 이제.
네네. 네.
그래서 콩국수를 이제 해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예.
덥지, 덥죠. 아, 벌써 요리 얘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좀 토크 좀 풀면 안 됩니까?
아, 풀어도 돼요, 이제.
궁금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예.
일단 셰프님 오랜만에 뵀는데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진 거예요?
예. 아, 지금 열심히 빼고 있어요, 다이어트.
18kg를 빼셨다고요?
작년 12월 달이랑 비교하면 그 정도 되죠.
와, 그러면은 두 자리 수 있어.
아, 두 자리는 진작 됐죠.
아, 이건 뭐예요?
그냥 하면서 스쿼트 이렇게, 예, 스쿼트 이렇게.
이건, 아니, 스쿼트 하는 거예요? 아니, 그거 근데 운동 말고 식이요법 이런 것도 해야 되잖아요.
식이요법은 일단은 밥을 줄였어요.
예.
밥을 줄이고 술은 마시고,
밥을 얼마나? 어?
술까지 안 먹으면은 이렇게 이게 장기간 하기가 힘들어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여러분,
그러니까 하루 총량이 100이라고 치면 낮에 한 30 정도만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
보통 6시 이후에 먹지 말라 그러잖아요.
70까지만 딱 먹으면 빠지는. 예. 근데 어차피 먹게 될 거면,
아, 그래요? 그 위대한 베테랑에서 이런 식으로 가르쳐요?
아니죠. 그 노하우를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아, 스스로?
지금 매일 이제
어쨌든 제가 듣기에는 좀 믿음이 희박하긴 합니다.
예.
뭐 알아서들 판단하시고. 다시 저도 그 펀플렉스라고 하는 이제 그 유튜브를 막 시작했단 말이에요.
홍보 마음껏. 예. 예.
허니잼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아주 존재감이 미약한 조회수 1200개.
와, 조회수 장난 아니던데요? 예, 아까 금방 검색했는데. 저는 처음에 30회 막 이랬어요.
네. 지금 어떻게 하면 터져요?
이게 드시러 가셔서 갑자기 이렇게 스커트 같은 걸 이렇게 하시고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이름 있는 기획사 같은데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코피 터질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응? 아, 하다가 날라오는 거지.
그렇죠?
야, 쟤네 저기 일본어 이름이 사시미예요.
아, 그래요?
날라먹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저를 위해서 해주실 요리가 콩국수.
예. 콩국수.
너무 좋죠. 콩국수. 네.
콩국수인데 콩은 없이 두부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 얘기는 본인 안 해봤다는 얘기예요.
예, 처음 해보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뭐 저기 몰몬트.
아니 근데 그리고 국수는 이 거창한 국수라고, 예, 이거 PPL은 아닌데 색깔별로 있어가지고, 예, 아, 이게 일단 고르시라고 이렇게.
요거 저 먹어봤거든요. 이거 괜찮아. 죄송한데 방송인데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고요. 아, 아무나.
예,
저는 제 봄이니, 아, 여름이죠, 참 지금.
예,
아, 이거 쑥 색깔.
부추? 부추예요, 부추.
아, 부추.
예,
이게 또 이제 정력에다 이런 데 좋잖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부추.
예, 부추.
네.
저는 밀가루를 끊어갖고,
밀가루 아예 끊었어요?
예, 지금 저희 우동을 끊었어요, 제가.
아니, 저기 우동집 사장님이잖아요.
예.
부추.
콩물을 이제 만들어야죠.
네네.
콩물.
여러분, 콩이 들어가지 않는 콩국수랍니다. 본인도 처음 해보는.
근데 뭐 두부가 콩이니까.
하긴 뭐 그렇죠.
아이고, 이거. 순두부.
네, 순두부. 여기서 무슨 계량이나 이런 건 없습니까?
아, 순두부 2팩.
두 배. 네네.
2팩. 큰일 날 뻔했다.
아, 그래도 예전에 우리 어부의 만찬 할 때보다는 상당히 토크 스킬이 많이 느셨어요.
그래요.
많이 늘었어요. 옛날에는 나 MC 볼 때 죽이고 싶었잖아, 진짜.
어우, 그냥 가슴이 벌렁벌렁 <laughs> 벌렁벌렁 해갖고.
<laughs> 말을 너무 안 해가지고. 나서 무슨 묵언수행하러 나온 줄 알았어, 방송에.
아니, 그냥
요리는 기가 막혔는데.
그다음 우유 500cc.
<laughs>
깨는 한 밥 숟가락으로 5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참깨죠?
예.
참깨. 땅콩. 한 움큼?
짭짤해요. 그래서 작가님 기다리다가 제가 한 절반 먹었어요. 원래 더 넣으려다가.
되게 간단하네요.
응? 됐나?
다 갈린 거예요?
물거. 우유를 많이 넣나? 두부 좀 더 넣을까요?
죄송한데, 뭐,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 아니죠? 좀 더.
좀 더 진해야 되지 않아요? 그쵸?
맛이 멀게요.
그치? 아, 이거 실망인데?
아니, 근데 왜 콩국수가 크게 보면 두 종류가 있잖아요. 되게 걸쭉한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약간 좀 살랑살랑하고 좀 이렇게 나름 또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살랑살랑 좋아하세요?
나는 사실은 너무 진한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아까 5분 전에 인스타 올라온 거 보니까 엄청 진하던데, 콩국수.
네.
이거 종로 어디서 드시고서 그 사이에 몇 시간?
요게 1인분이에요? 죄송한데
1인분.
요즘 저 요리 쉬세요? <laughs> 아니, 다이어트 이거 스쿼트만 하느라고 요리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콩국수는 또 잠깐만, 끓을 때, 야, 이거 냄비가 작구나.
네.
이제
아, 요 찬물 준비하신 건 이제 바글바글 끓어오를 때 두 번 아니에요, 원래?
예, 한번 끓어올 때 한번 붓고, 두 번 붓고, 세 번째 건져요.
그렇지, 그렇지. 야, 나도 진짜 어깨너머로 많이 배우긴 했다.
예, 오이를 그러면 이제 오이 좋아하시나요?
그럼요. 아, 요건 고명으로 올라갈 거죠?
예, 고명으로 올라갈 오이. 토마토는 좋아하시나요?
예.
안 좋아해요?
예, 좋아하죠. 저 뭐 안 좋아해가지고는 이런 몸을 갖긴 좀 어렵죠, 제가. 셰프님도 마찬가지지만.
그죠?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해놨구나.
예, 껍질을 딱 까놨죠. 어?
야, 셰프님 살을 많이 빼긴 뺐네. 이게 둘이서 교차가 되는데, 예?
예.
전도연 한석규처럼 접속처럼 이게 싹 스칠 듯 말듯 싹 지나가게 되네.
다 넣을까요?
우리 옛날에 어?
다 넣어.
어. 아, 다 넣으면 너무 걸쭉하지 않을까?
3분의 1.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저 콩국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한테 그러시. 아, 저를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아, 그럼요. 다 넣어도 되겠다.
알단테?
알 텐데. <laughs>
<laughs> 아이, 많이 드셨어. 자, 이게 두부 한 모를 추가한 네, 콩물이 되겠습니다.
예. 두부 안 떠있죠?
셰프님, 그냥 두부 맛이 나요.
그쵸? <laughs> 실패인데 이거?
<laughs> 아, 날 오늘 왜 오라 그런 거야? 점심도 안 먹었는데 이거 먹으려고?
점심 안 드셨어요?
아, 이거 먹으려고 안 먹으려 했죠. 당연히.
근데 면이랑 또 하면 달라져요.
어? 아, 진짜로.
면이랑 하면, 아, 이거
저 미역줄기인가요?
아니요. 클로렐라 면.
아, 그래서.
와, 면은 이거 맛있겠네요.
옛날에 저런 색깔의 라면 있었어. 클로렐라 라면이라 해가지고.
아, 맞아. 있었어, 있었어. 좀 시원하게 드셔야 되니까.
그렇지.
얼음 14알.
죄송한데 셰프님 술 드셨어요? 아니죠?
그 시장 가면은 콩물 팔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두부를 하는 건 별로고 <laughs> 일단 드셔보시고 그냥 맛 좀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맛이에요.
야, 땅콩 많이 갖고 왔다 이거.
저기, <laughs> 죄송해요, 잠깐만요.
<laughs> 땅콩.
이거 깨죽이나 땅콩 죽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땅콩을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일단 저요.
고소한 거 좋아하시나요?
먹고 싶어요. 어떤 거라도. 네.
잠시만요. 이게 콩물이 훨씬 쌀 것 같은데 이게 하면.
되지, 되지. 감사합니다.
이제 느낌이 왔어요.
벌써 다 갈렸어요?
딱.
왜 이렇게 떨리냐?
이렇게 많어.
근데 고소한 향이 확 올라오긴 했어요, 지금.
그렇죠? 이게 뭐
어우, 땅콩 맛이에요. <laughs> 아까도 훨씬 나. 훨씬, 훨씬 나, 훨씬 나, 훨씬 나.
이제 그냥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더 이상은.
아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제 생각에 콩국수의 묘미는 너무 막 물냉면처럼 이빨 막 어렵게 만드는 그 정도의 원래 냉기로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콩국수는.
아, 그래요?
예. 삶은 달걀은?
오이. 콩국수 원래 <laughs> 안 들어가는데?
어?
콩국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태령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제 저쪽에 드셔야죠.
자, 드디어 우리 정호영 셰프님이 저만을 위해서 만들어준 콩 없이 만든 콩국수.
예. 아, 근데 약간 애매한 게 땅콩국수도 <laughs> 아니고 깨국수도 아니고 좀 순두부 두 모면은 우유 한 200cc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야, 별 생각도 되게 많구나.
그렇죠?
죄송한데 저기
<laughs> 비만이 늘어날 것 같은데?
면이 왜 이렇게 많아? 원래 노중훈 작가님 별명이 노중면이에요.
진짜로 맞아요.
면을 워낙 좋아하셔갖고 면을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작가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진짜.
근데 급하게 연락했는데 또 와주셔갖고.
아유, 저 셰프님 당연히 해야죠. 응? 응?
면도 약간 짭짤하지 않나요?
응? 아, 이건 면에 간이 돼 있네.
예, 그렇죠.
의외로 그 콩물하고 잘 붙는데? 이게?
예. 열무김치.
아, 근데 확실히 희한하죠? 저것만 먹었을 때랑 확실히 면이 몸을 푼 국물하고는 또 달라요. 그 조합이라는 게.
그렇죠.
진짜 달라. 아, 이거지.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콩국수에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잘 익은 열무김치 딱 하나면 돼.
맞아. 아,
배추김치 이런 거 뭐 단무지고 뭐 다 필요 없고 열무김치 하나면 돼. 진짜 열무김치. 주인공은 너무 맛있네요.
맛있죠.
잘 어울려, 잘 어울리고. 저는 사실은 굉장히 심심한 간을 좋아해서 저는 이 상태도 만족스러운데 그래도 혹시 맛에 좀 변화구를 던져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원래 이 고소한 맛은 소금이 조금 들어가면 또 뒷받침이 되면서 다 고소 쭉쭉 올라가잖아요.
아, 그렇죠. 간이 딱 맞으면. 예.
사실은 아주 미량을 좀, 네. 자, 이제 소금 넣습니다. 소금.
아, 근데 진짜 맛있게 드시네, 진짜.
소금을 넣으면 그러니까 맛의 접근성은 훨씬 좋아지죠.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간쪽으로 가기 때문에 훨씬 드시기 수월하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열무는 진짜 대박, 예술이다. 괜찮은데요? 그리고 여러분 모름지기 여름에는 칼국수 두세 그릇은 드시고 이제 여름을 나야 되고, 이게 여러분 세계 앙상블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 약간 뽀얀 국물에 콩국물에다가 초록면 있죠.
예.
그 다음에 고명으로는 이렇게 볼빨간 토마토 있죠.
예. 토마토.
그 다음에 푸른빛이 형형한 이 열무까지 있으면 약간 색감 좋아요.
제가 콩국수를 안 좋아하긴 안 좋아하나 봐요.
왜요?
별로 이렇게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고 보면서 왜 그러지?
아, 맛있는데?
네.
여러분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 만드는 사람의 애정이 좀 반감된 상태에서의 결과물은,
아, 그리고 아까 딱 간을 봤는데 별로더라고. <laughs> 그래서 따라하지 마시고 이거는 그냥
아니야, 난 괜찮아요. 맛있는데.
콩물을 사다가 드세요.
콩 마지막으로 설탕을 좀 넣어볼게요. 특히 이제 전라도 지방 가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항상 이제 설탕이 비치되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뭐 이렇게 백설탕 있는 경우도 있고 황설탕 있는 경우도 있는데 설탕을 넣겠다고 마음을 결정했으면 많이 넣어야 돼요. 이게 조금씩 넣으면 조금 이렇게 하면은 그 원래 전라도 콩국수 맛이 안 나고요. 축축축 이렇게 해야 돼.
아, 그래요?
그래야지 맛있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어?
바뀌었어요?
괜찮은데?
<laughs> 너무 많이
아니야. 이럴 땐 과감하게 넣어야 돼요, 진짜로.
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찬 국물에서는 설탕이 빨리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넣으시는 양에 비해서 맛이 직접적으로 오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하죠.
네.
아니, 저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그 파는 두유 있잖아요. 약간 베지밀 중에 단게 뭐죠? B인가?
그러네.
거기다가 아무튼 단맛에 김치국물 흘린 것 같아요.
베지밀 A 아니면 B 그거 단맛.
딱 그 맛 나요. 그죠? B였나?
딱 그 맛이 B인가?
단게 B인가? 네.
어쨌든 그 맛이 진짜 나요. 똑같네. <laughs>
그냥 베지밀 사다가 이거 해도 되겠네. 삶아서.
아, 제일 간단한 방법이 그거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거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국수만 삶아가지고 그거만 부어가지고.
그러니까 설탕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우리 이 험난한 여정을 왜 거쳐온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하지 마시고.
이건 괜찮은데? 방금.
야, 광고 하나 찍으셔도 되겠다.
근데 확실히 나는 진짜 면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야, 다 먹었다.
억지로 드신 건 아니죠?
맛있었고 의외로 막판에 설탕 폭포 그거 나는 의외로 우리 외할머니도 생각나게 해주고, 아, 의외로 좋았는데?
예. 아, 그냥 레시피는 따로 안 알려드릴 테니까 알아서 한번 <laughs> 갈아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어쨌든 셰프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희 리미티드 푸드 나와주시는 걸로.
예. 예, 여기 이제 그 깔면 되죠.
리미티드 푸드 이거 나오고 있죠, 자막에. 네. 정호영의 오늘도 요리 맛있는 콩국수 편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근데 괜찮은데?
괜찮아요?
괜찮은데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